한게원 미네랄 농법 노지고추입니다. 이 날씨에 주변 농가의 고추들은 다 시들어 버렸는데 냉해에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꽃이 피고 많이 달렸습니다. 그리고 이 고추나무는 지금 현재 양옆으로 가지들을 다 벌려놨기 때문에 굉장히 키도 크고 넓지만은 잘 자라고 있어요. 그리고 아주 많이 달렸습니다. 금년에 고추 대박 났죠. 이렇게 보면 아직 추운 날씨에도 꽃이 피죠. 냉해에 굉장히 강해진답니다. 여기에 일반 고추입니다. 지금 이 고추들은 전부 시들었어요. 이렇게 보시면요, 많이 심어 놓으셨는데 다 시들었습니다. 이렇게 지금 키도 저희 미네랄 농법으로 재배한 것보다 절반 정도 짧습니다.